안녕하세요. 아싸리뷰의 하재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주에 있는 면누리 생면이라는 제품인데요. 종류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직접 요리를 하면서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면을 여기다 삶냐면 여기에 보면 분가루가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분가루는 제 아무리 잘 턴다 하더라도 항상 남아있게 돼요. 그래서 이 맹물에다가 이렇게 한번 삶아내면 이 분가루가 이제 다 떨어져 나가게 돼서 이 요리를 해놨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먹음직스럽게 돼요.
네네. 예. 면누리 칼국수 생면을 가지고 직접 이렇게 칼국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의 특징이 있는지 한번 맛보고 말씀드릴게요. 스튜디오에서 별걸 다 해요, 이제는. 이게 칼국수 전문점에서 먹는 것처럼 면을 정말 바로 뽑은 것처럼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생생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실 육수에 치즈도 녹여져 있는데 어, 이것도 독특한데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먹어보시니까 면이 어떤 것 같아요?
어, 면이 탱글탱글해요.
드시고 계신 게 지금 이게 생면이거든요.
네.
일단 면발이 어떤 것 같습니까?
제가 이렇게 어, 칼국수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안 좋아하냐면 먹으면 밀가루 맛- 맛이 너무 많이 나서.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음, 이걸 먹었는데 밀가루 맛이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냄새나고, 예, 그 향이 있어요. 독특한 향이.
그래서 좀 맛있네요. 네, 네, 네.
아, 그 부분은 좋다. 저도 먹으면서 그런 건 느꼈어요.
네.
면을 굉장히 많이 사랑하시는 편이죠?
개인적으로 아주 면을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칼국수인데 먹어보니까 일단 면이 특, 특징이 생생해요.
네.
이거 보세요. 이게 풀어진 느낌도 없고, 보통 이 면을 먹으면 나중에 풀어지는데 라면 먹다 보면 풀어지는 것처럼, 예, 전혀 풀어지는 맛이 없어요.
그렇죠.
아주 이게 쫄깃쫄깃한 느낌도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
와, 개운하고 되게 좋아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 파주에 있는 면누리 생면, 정말 생면이 어떤 건지 저는 이번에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막국수까지 먹어봤는데 정말 맛이 괜찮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